자, 모지로 능형근 나선형 윤활법 3선이 끝나면은 그대로 이 모지구를 견갑극 바로 밑에 다 접촉을 하고 나선형 윤활법으로 1선, 나선형 윤활법으로 견관절 쪽으로 이동하면서 1선, 2선, 2선은 견갑골의 한 중간 되는 부위, 이동은 견관절 방향으로, 3선은 견갑골의 제일 밑부분에서 견갑골의 바깥쪽을 타고 가면서 모직으로 나선형 윤활법을 해줍니다. 이렇게. 자, 1선, 2선. 이때 마사지는 요 모직으로 해주는 거예요. 모직으로. 2선, 3선. 자, 이렇게 1, 2, 3선 모지 나선형 윤활법이 끝나면은 압박법을 해주는데, 압박법 할 때는 이 모지구와 이 어깨까지가 90도가 되어가지고 수직으로 꾹꾹 눌러줘요. 자, 이 견갑골 위에는 파악윤활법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압박법으로 깊게 자극을 해줍니다. 자, 2선은 견갑골의 중간되는 부위를 이때 내 아랫배에 힘을 딱 주고 체중을 어깨를 통해서 이 모직으로 수직으로 전달시켜주면서 압박을 해줍니다. 자, 3선은 견갑골의 제일 밑부분에서 견갑골 바깥쪽을 타고 가면서 여기에 소원근하고 대원근이 있죠. 자, 이렇게 해서 견관절 방향으로 이동하면서 꾹꾹 압박을 해줘요. 다시 한번. 자, 1선 압박, 2선 압박, 3선 압박이 끝나면은 다시 이 모직으로 견갑골을 나선형 윤활법은 나선형으로 돌리면서 하나의 앞, 둘의 이동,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물 흘러가듯이. 그래서 내가 마사지를 이 몸을 도화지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마사지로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하세요. 그래서 도화지에다가 그림을 이쁘게 막 낙서하듯이 하지 말고 모양 좋게 순서대로 그림을 그리듯이 마사지를 해주면은 하는 사람도 몸에 무리가 안 가고 받는 사람도 느낌이 좋아요. 자, 이렇게 3선이 끝나면은 그대로 세 번째 손가락을 견관절 앞쪽에다가 접촉을 하고 위에 밑에서 위로 이렇게 올라오면서 자, 나선형 윤활법을 해줍니다. 관절 사이사이를 파고들듯이 파고들듯이 들어가면서 나선형 윤활법을 해주고, 뒤쪽에 오면은 모지로 체인지를 해서 뒤쪽은 이렇게 겨드랑이 입구까지 모지로 나선형 윤활법을 해주고, 그러면은 삼각근이 내 손바닥 안에 들어와요. 그 삼각근을 다섯 손가락으로 삼각근 모양대로 이렇게 파악윤활법을 해줍니다. 한 손으로 힘들면은 두 손으로 같이. 자, 이렇게 삼각근 파악윤활법이 끝나면은 삼각근 중간 부위는 간접수는 겨드랑이에 대고 중간 부위를 세 손가락으로 나선형으로 돌리면서 풀어줍니다. 끝부분은 짧게 만들어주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이렇게 삼각근이 끝나면은 자, 왼손으로 손목을 잡고 오른손은 상완 삼두근 손목 위에다 접촉을 하고 지그재그로 칼질하듯이 지그재그 윤활법을 해줍니다. 자, 지그재그 윤활법이 끝나면은 팔을 이제 이렇게 올려서 손목을 꺾고 손목을 똑같이 이렇게 잡아요. 그 상태에서 이렇게 돌려줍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이때 처음에 쭉 이렇게 올리면은 아프죠? 아프면 여기서 멈춰야 돼요. 멈춘 상태에서 힘을 뺐다가 돌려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돌려주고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돌려주고 한 10바퀴씩 이렇게 10바퀴씩 돌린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또 쭉 스트레칭을 해줘요. 그럼 아까보다 좀 더 올라가게 돼가 있어요.
힘 빼.
몸이 좀 풀렸기 때문에. 아 하면 무조건 힘을 빼주고. 자, 그런 다음에 손을 이렇게 L자로 만들어서 손바닥을 잡고 팔꿈치를 눌러서 견갑골하고 능형근, 저 목에 있는 근육까지 스트레칭이 되도록 신전을 해줍니다.
L자, L자.
여기 잘 내려가면은 손을 좀 더 올려요. 올린 상태에서 신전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또 잘 안 내려가는 사람은 손을 내려서, 그래서 팔꿈치가 베드에 닿을 정도로 up을 해주면 돼요. 자, 잘 내려가면은 또 올려서. 그래서 지금 정수 같은 경우에는 어깨 근육은 많이 굳었고 팔꿈치 근육은 좀 괜찮은 편이에요. 각도에 따라서, 움직임에 따라서 그 사람의 이상 부위를 찾을 수가 있어요. 자, 이번에는 손바닥을 내려놓고 손바닥에다가 팔꿈치를 대고 또 피술자의 팔꿈치를 반대로 이제 외전시켜 줍니다. 반대쪽으로. 자, 이렇게 잘 넘어가면은 손을 이렇게 잡고 더 올려줘요. 어깨를.
자, 이렇게 어깨 스트레칭이
장애인. 여기서 보면 여기서 보면 장애인이야.
끝나면은 내 무릎을 올려서 손목을 내 무릎에다 이렇게 대고 어깨 앞쪽에다가 손을 댄 상태에서 팔꿈치를 내려놓고 이 견갑골 속에 내측면 이 속으로 손을 밀어 넣으면서 압을 해줘. 자, 좀 더 힘을 빼고 이렇게 이 속으로 손을 견갑골 내측면 마사지가 끝나면은 어깨를 딱 잡고 어깨를 돌려요.
마사지는 한 번 웃으면 계속 웃는다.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제 풀어주는 거예요. 자, 밑으로 10바퀴 돌려주고 위로 또 한 10바퀴를
침 흘리는 것 같다.
돌린 후에 손을 이렇게 잡고 진동법.
진짜 안 풀렸어.
여기까지.